자, 아무튼 알렙, 베트, 기멜, 달렛, 헤, 바부, 자인, 헤트, 테트, 요드, 카프, 라멧, 멤, 눈, 사맥, 아인, 헤, 짜데, 코프, 레시, 신, 신, 타부.
알렙, 베트, 기멜, 달렛, 헤, 바부, 자인, 헤트, 테트, 요드, 카프, 라메, 멤, 눈, 사메, 아이, 페, 차데, 코프, 레시, 신, 신, 타오.
그렇죠. 우리 한번 노래 부를까요? 시작.
알렙 베트 기멜.
시작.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문에서 기다리신다. 알렙베트로
알렙 베트 기멜 달렛 헤 바부 자인 헤 텟 요드 카프 라메
멤 눈 사맥 아인 펜 자인 코프 레시 신 신 타. 다시 한번.
알렙 베트 기멜 달렛 헤 바부 자인 헤 텟 요드 카프 라메 멤 눈 사맥 아인 펜 자인 코프 레시 신 신 타.
자, 우리 Amazing Grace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now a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God's grace that taught my heart to fear,
and grace
my fears relieved.
How precious did grace appear the hour I first believed.
Through many danger, toil and snare, I have already come.
Many danger toil and snare, I have already come. His grace has brought me safe thus far, and grace will lead me home.
This grace by me, sing God's grace and grace will lead me home.
사절. When we endure ten thousand years, bright
When will endure ten thousand years, I shine the sun, leave no rest to
shining as the sun, will glorious day to sing God's praise, and when we first we go.
God's grace, and when we first we go.
아멘.
아멘.
자, 모음이 중요합니다. 자, 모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아, 아가 두 개라 했죠?
아, 두 개, 하나, 하나,
하나가 있고 또 요거 있고, 막혔을 때 이게 뭐라고요?
오,
오입니다. 오. 그 다음에 에는 몇 개라 했죠?
세 개요.
세 개죠. 하나,
둘,
또 공지점 둘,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꽁지점, 둘, 하나, 둘, 셋, 사선, 세 개, 점 세 개,
세 개죠. 네. <clears throat>
점 세 개를 왜 밑에다?
아, 예. 그 다음에 이죠.
네.
이는 밑에 점.
두 개, 밑에 점,
뭐랄까? 자, 밑에 점.
밑에 점,
또 꽁지점.
꽁지점, 네.
이게 두 개죠. 이는 두 개고, 오는 어떻게 해요?
머리점, 또 막대기점,
머리점. 하나는 머리점이고 하나는 막대기점이에요.
막대기점,
우는 몇 개죠?
두, 두 개, 사선점 세 개, 가슴점 하나.
사선점 세 개. 또 가슴점 하나. 이게 다 되는 거죠.
그리고 뭐가 있냐면, 이제, 아, 복합세화가 있죠? 자, 어, 아세화가 뭐라 그랬어요?
아, 아,
아세화. 이건 아죠.
에,
아. 에세화는 뭐라 했죠?
에,
예, 에세화도 뭐예요?
에, 에.
에입니다. 에. 그 다음에 오세화가 있죠?
오세화도 오,
오세화는 뭐예요? 이것도 오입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히브리어 모음은 다 끝난 거예요. 자, 그러면 아, 그라는 말을 뭐라 해요? 관사죠?
관사,
그렇죠. 그 빛이 뭐죠? 히브리어로?
올,
올이죠, 올. 그러면 그 빛 하면 뭐예요?
하올, 하올,
네, 하올입니다. 하올. 하올.
하올,
그렇죠? 다 배운 거니까 이제 한 번씩 넘어갑니다. 빠라, 창조하셨다.
빠라, 창조하셨다.
아말, 말씀하셨다.
아말, 말씀하셨다.
바, 그가 왔다.
바, 그가 왔다.
엘, 에게로, 민, 부터, 빼, 그리고.
엘, 에게로, 민, 부터, 빼, 그리고, 빠는
그렇죠. 일, 일은 뭐예요?
도시,
예, 엘로힘,
하나님이,
아팔,
먼지,
호색.
어두움,
눈 감고 하는 거예요? 눈 뜨고 하는 거예요?
뜨고 해도 다 그냥 눈 감고 해도 뭐
눈 감고 해야죠. 그렇지. 호색.
어두움, 음, 너시,
러시. 러시를 어디에 했구나.
아, 아,
머리죠.
머리, 해골,
해골. 해골이 어디에 많아요?
해골이 러시, 도시에, 도시에, 궁전, 엘렉, 왕,
궁전. 궁전. 멜렉. 왕. 염.
낮,
나예라.
밤,
그렇죠. 나 옐라라는데 나 예라 여기. 그 다음에 붙여야죠. 하나하나. 붙여야지.
그 다음에 올,
올빛,
아담, 아다마.
사람,
아다마가 뭐죠?
머리,
아다마가 뭐래요? 아담이 사람이니까 아다마는 흙, 땅 이런 거죠.
흙, 흙, 땅?
예.
아이씨, 헷갈리네.
네. 자, 이거 한번 해봐요. 전치사 리 뭐예요?
니에게, 배 안에, 같이, 위에, 붙어,
배, 개, 알, 민. 그렇죠? 이렇게 하면 되고, 가라가 뭐예요? 가라.
가라, 불렀다,
아, 보지 않고 나단.
나단, 음, 보았, 보았다,
나단이 뭘 했다는 거예요? 주었다.
주었다,
라아, 라아.
라, 음,
라가 뭐예요?
라,
보았다.
보았다, 할라, 걸었다,
할라, 사마임.
사마야 하나님이, 아니 참, 물, 따발, 음, 말도 잘한다.
그렇죠. 따발. 다발거리며 이사,
이사, 여자,
노,
아니,
사무엘, 암.
사무엘,
암은 누구에게 많다?
백성인,
백성. 여호와,
여호와, 주님, 하나님이고,
주님이란 말입니다. 엘로힘은 자, 그렇죠. 그렇죠. 하나님이란 말이고, 그 다음에 형용사입니다.
여호와는 주님이고,
하캄.
하캄,
하캄이 뭐죠?
위대한? 아니, 현명한, 갓돌, 위대한, 도부, 좋은, 선한, 라, 악한, 나하,
현명한. 갓돌, 토브, 라아, 라하. 이것도 약한이죠. 여자, 여, 이건 위에는 남자 단수고 밑에는 여자 단수입니다.
악한, 여, 여자,
콜,
음, 음성,
이시,
이씨, 남, 남자, 모세, 모세,
모세. 그렇죠. 에레츠.
에레츠, 땅,
그렇죠. 아셀.
아셀,
그 관계대명사예요.
음, 그, 그리고, 그는, 키 때문에, 알 위에,
그는 키, 알, 후, 후,
에? 후?
네.
음, 그는, 그는, 그리고, 하야, 있었다?
대, 하야, 네, 되었다.
있다?
그래서 형용사용법 저번에 배웠죠?
네.
자, 이제 오늘 다른 거 배울 텐데, 아무튼 그 선한 그 남자
그 선한 그 남자.
또는 어, 그 선한 남자, 이걸 한정적 용법이라고 해요.
그 선한 남자. 한정적 용법.
자, 한번 따라서 하, 이시, 하, 토브.
하, 이시, 하, 토부.
그렇죠? 그래서 이거 좀 크게 하면 안 되겠네.
그 남자는
펜으로 해야겠네.
그 선한 하이씨는 그 남자.
자, 여기 하, 이시잖아요. 하, 이시. 그 남자, 그 선한.
그 선한 하이씨
그래서 여기에 형용사에 그가 붙으면 한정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한정적 용법.
그 선한 그 남자 또는 그 선한 남자.
그 남자, 그 선한 남자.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뒤에 붙든 앞에 붙든 상관이 없어요. 하여튼 형용사에 그가 붙으면 그 한정적 용법이에요. 그 다음에 서술적 용법은 명사에 그가 붙는 것.
명사에 그가 붙는 것.
그 선한, 하여튼 그 선한 아니고 그 남자는 선하다.
그 선한, 그 남자는 선하다.
그거예요. 음.
음, 그 남자는
자, 단어 이씨 뭐예요?
이씨, 어, 나, 남자.
남자 여자예요? 아나심 남자들.
아나심, 남자들. 아, 아나심, 심.
왜냐면 심이 들어갔잖아요. 심. 임이요. 그래도 남자들입니다. 이거죠?
음,
이사 누가 이, 이사를 잘 가요?
여자.
나심.
아, 여자들.
원래 심이 들어가면 남성 명수인데 남성 복수 명사인데 요거는 예외예요.
네. 네.
그러니까 여자들 힘 셌는가 봐. 여자 잡다가 <laughs> 임이라고 했겠죠. 원래 임하면 남자들인데 나심하면 여자들이 됩니다.
네.
깐, 간이 뭐예요?
깐, 깐,
동산.
동산, 아, 깐, 아담이 가는 동, 동산, 깐 동산.
그러니까 아담이 간은 동산에 산다. 이걸 뭐라고 좀 쉽게 같이 바꿀 수 없나? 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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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산.
아, 저번에 그물 깐 동산이. <laughs>
아, 그러면 되겠네요. 가만히 있어봐. 몇 페이지 두 개? 아, 학원. 금을 깐 동산이다.
동산.
그래서 그게 낫겠어. 간이, 간, 어, 왜?
아담, 깐.
어, 아까, 아, 그러네. 낫겠네.
까는 아담.
음.
동산. 깐 동산. 그물 깐 동산.
금을 깐 동산이다.
나심은 여자들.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이사는 남자.
금을 깐 동산이다.
이사.
자, 그 다음에 하간.
하가
하간이니까 뭐예요? 하는 뭐죠?
그,
그 동산 이런 말이에요.
그 동산.
예. 이스라엘, 에츠, 에츠가는 누굴 좋아한다?
이스라엘. 에츠, 에츠가는
나무를 좋아하죠?
아, 아에츠 참 나무지.
배뇨를 갖다가 다 할 거니까.
음, 아츠 나무.
페리가 뭐예요?
페리어,
페리.
페리, 과일, 과일.
페리오는 과일이죠.
과일을 많이
나비야, 누굴 따라가라?
어, 선지자를 따라가라.
나, 그렇죠. 네비야 하면 이 나비야가 선자니까 네비야가 뭐예요?
여서, 여선지자. 여선지자.
그렇죠. 카도시.
카도시, 거룩한.
그렇죠. 거룩한 이런 말이에요. 깜.
깐, 동산.
무슨 깜이, 깜이니까.
아니, 칼, 칼이
가, 역시.
역시
네, 그런 말이에요. 타핫.
타하, 타하.
타핫. 대신에.
대신, 대신.
네, 대신. 또 아래에 이런 말이에요.
타하, 대신.
야삽은 어, 어떻게 파서?
앉아서.
그렇죠. 아카, 아가를 어떻게 했다?
아카나를 먹었다.
그렇죠. 나가, 내가, 내, 나가 어떻게 했다?
나가 먹었다.
그렇죠. 취했다.
취했다.
예, 취했다.
아가 취했다.
이거예요. 아담이 하와를 취했다 할 때에 라카라는 말을 씁니다.
라카, 라카가 취했다지. 음, 라가가 아니고 라카.
예, 하이유 뭐예요?
하요, 그들은 이었다.
이었다. 하이 하면 이었다니까.
하이하이.
칼, 칼이 뭐예요?
칼은 어,
칼은 우리 모두에게 어떻다고? 모두란 말이에요. 모두.
모두, 모두, 칼, 모두.
예. 칼 하면은 하면 모, 모두예요.
칼은 모두 가졌다.
오늘은 단어를 외웁니다. 자, 우리 이거 저번에 외웠죠? 아가 뭐예요? 아. 누구 봐라?
아, 여성 봐라.
임이여 그대들은 뭐라고요?
여성들입니다.
임이요. 임.
남성, 남자들입니다.
남성들이죠. 그 다음에 옷은 누가 좋아합니까?
여성이 좋아하죠.
그렇죠? 아, 임이 뭡니까?
아임, 그 여자, 여성? 아이, 아, 그, 아, 남, 쌍둥이를 낳으셨다.
아, 임이 뭘 낳으셨다? 그렇죠.
진짜.
쌍둥이죠. 쌍둥이.
<laughs> 쌍둥이.
쌍수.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거 중요합니다. 아가 뭐라고요?
아, 여, 여,
에, 임이여 그대들은?
남성?
그렇죠. 옷은 누가 좋아한다?
여성.
그렇죠. 아, 임이 뭐예요?
아인 남성.
예, 아, 임이.
아임은 여성들, 남성들.
아니, 뭘 낳으셨다?
아, 아, 아이, 쌍둥이.
아, 이미 뭘 낳으셨다는 쌍둥이에요.
아이, 자꾸 잊어버린다. 쌍둥이. <laughs>
자, 이제 뭐 단어 외우기 중요한 거예요. 뺀.
벤, 오색? 아니,
좀 쉽죠? 좀 사이.
손댄 사이로.
사이, 사이, 사이. 뺀 사이, 아이.
요거 갖다 쉽게 좀 만들어 보세요. 뭐, 뺀을 갖다 뭐라고 하면 사이.
잊어버려.
사이란 말이에요.
사이인데.
사이. 그럼 뭐라고 만들면 될까요? 뺀, 사이, 벤, 벤. 한번 만들어 봐요, 지금.
벤.
벤.
벤 사이로 흐른다.
그렇죠. 벤 사이로 흐르다.
음.
피가 흐르다.
그러니까 벤 사이로 피가 흐른다.
요건 쉬워. 포, 뭐예요, 포?
흐르다. 포.
포는 여기저기예요. 포가 여기저기 떨어졌다.
떨어졌다.
그렇죠. 포가 뭐라고요?
여, 여기저기.
포야. 보켈.
부엌. 아침. <laughs>
아침이야, 아침. 에넵.
에넵. 저녁.
그렇죠. 짜겐.
짜켄 늙은 장로.
그렇죠. 늙은 장로. 늙, 늙, 늙었다도 되고 장로 돼요. 야자.
야자. 그는
야자가 나갔다죠.
야자가 나갔,
나와, 나갔다, 또 왔다, 뭐 이런 말도 됩니다.
어, 나갔다 왔다. 야자. 타임. 그는 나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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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에이, 이렇게 하면 잘 이해가 안 돼.
그리고 야다.
야다 알아, 알았다.
그렇죠. 띠벨. 따발하고 띠벨하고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따발은 말이란 말이고 띠벨 하면 말했다라는 말이에요.
이면 말, 말하였다. 했다. 말했다.
예. 그러니까 따발하면 명사고 띠벨 하면 동사예요. 말했다. 히베틸.
이베띠. 어, 그는
요걸 좀 잘하면 좋겠네요. 나누었, 나누었다. 이거 어떻게 한번 외워보세요.
베띠.
뭐, 뭐라고 만들까요? 이거는 히베틸.
띠, 히베? 히베일.
그 베띠올롱을 그는 구별했다. 정되죠?
히베.
베띠니까 아니.
히베띠? 히베띠.
아니가 뭐예요? 아니.
아니, 노.
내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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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아니라 그래요.
내가. 아니, 내가. 아니, 내가.
나를 아니라 그래요.
노는 아니, 아니는 내가.
단어를 외우는 게 중요합니다.
아이고.
그리고라는 말은 빼야 합니다. 빼.
빼. 그리고 빼.
그리고라는 말이에요. 뿌도 되고 뭐 뿌도 되고 다 돼요.
빠, 빠도 되고, 뭐, 빼도 되고, 말이요.
근데 그 뭐 복잡하게 하지 말고 미는 합니다. 미가 누구냐?
미, 누구냐.
미는 뭐라고요?
누구냐.
누구, 누구, 누구.
누구, 누구. 미, 누구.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이 누구냐 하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미는 누구.
미
미, 하마임.
하나님.
아, 미 엘로힘.
그렇죠. 아까 내, 나, 내가 누구라 했어요? 내가. 아니라 했죠?
아니.
그럼 내가 누구냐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아,
미,
니 엘로힘.
나, 나, 아니.
아니, 미아니,
그렇죠. 미 아니죠? 네, 미 아니. 미 아니.
니, 니 아니, 미아니.
미 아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예수님이 누구이냐 하면 어떨까요? 예수님이란 말은 한번 따라요. 예수와
예수와,
예수 아 이런 말이에요.
예수와, 니, 니, 지,
그러면 예수님이 누구냐 하면 어떻게 될까요?
민, 예, 예수와,
미. 그렇죠. 미 예수와. 그럼 예수님이 누구냐 이런 말이 돼요.
음,
네. 그 다음에 당신이 누구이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미 예수와,
당신이란 말은 아타, 아타.
아타, 아타,
이걸 당신이라 그래요. 이렇게 아타.
타, 그럼, 아타, 당신, 아타,
이걸 당신이라 그래요. 그러면 당신이 누구입니까? 하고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아, 아, 미, 아타, 예수와.
앞에다가 미. 그렇죠. 그러면 돼요. 미 아타. 그러면 당신이 누구입니까?
아, 그냥, 네.
이런 말이에요.
미, 아타,
아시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의문사까지 할게요. 그 다음에 그가 누구입니까? 그는 뭐예요? 후죠?
후,
네, 후가 그녀예요. 그. 그러면 자, 그는 누구입니까? 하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미, 히.
미, 히, 미히,
그렇죠?
후, 후, 미, 미히 하면 돼?
미, 히 하면 돼요.
후 아니, 누,
이름 잘못 쓰였네요. 하면서 이거 고쳐야겠다. 음. 미,
미, 마는 무엇?
아이고.
미는 누구? 미는 누구? 마는 무엇? 후는
자, 그러면 천사는 미라겔, 미라겔.
미라겔, 미라겔.
그럼 천사가 누구냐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미, 미가, 미가, 미라겔.
그렇죠. 미,
미, 미, 미, 미가, 미라겔.
미라겔.
<laughs> 발음도 안 된다.
네.
미라겔, 천사, 미가, 미가엘 천사가 아니라 미라겔 천사.
그렇죠. 미라겔 하면은 천사가 됩니다. 이렇게.
미라겔 천사.
이렇게 מי מרגל 하면 천사가 돼요. 천사가 누구냐 이런 말이에요.
누구냐?
그럼 사탄이 누구냐 하면 사탄이 사탄 그대로 영어예요.
네.
뭐라 하면 될까요?
מי שטן.
그렇죠. מי שטן.
음.
사탄아 또는 사탄. 예, מי שטן.
מי שטן.
מי שטן. 그러면 돼요. 그 여자가 누구냐 하면 그 여자는 하면 היא.
היא.
הי가 그 여자예요.
음. 그러면 מי היא.
그렇죠. מי היא 하면 되는 거예요. מי היא. מי היא 하면은 되는 거예요. מי היא 하면은 그 여자가 누구냐 이런 말이 돼요.
누구냐? מי היא. 그 여자가 누구냐?
네.
מי איש.
자, 이 시간에서 십 분 쉬었다가 하겠습니다.
안 꺼지는 거.